아, 불, 불. 어, 그걸 들어가? 하나 깨리. 아, 오케이. 안 되지.
잘 하시고 계시네. 게임에 적응하시는군요. 그런 모습 좋습니다.
아, 느낌 쎄한데.
어, 움직인 것 같은데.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난 기분 탓이어야 돼. 아, 오케이. 에너지 뱅크. 네, 작업대에서 에너지로 교환할 수 있다.
아, 여기서 올라가야 되네.
이야, 도키오 토마레. 자, 볼까요? 자, 볼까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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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아들이시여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쉘패치 중짜리가 생겼네요. 그래서 에너지 탱크는 도대체 어디다 써먹어야
저장 중요하죠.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작업대에서
기증품을 하셔도
야, 맛있네, 맛있네. 근데, 아, 여기다 쓰는 건가? 해, 해머?
아, 인벤토리가 비어야 되네요. 인벤토리 안 비워가지고.
약간, 잠깐만요. 근데 이거는 무기 아닌가? 잠시만요. 무기를 열면 샷건탄이 있네. 아, 그래. 그러면은 둘 중에서 너를 한번 쓰.
Another relic module found.
아따라시노 무기데스.
The hammer. It will help gain an advantage in close quarters.
샤카. 아,
드디어 금전 무기를 얻으셨군요. 드디어.
아, 이게 뭐라고 좀. 아, 이게 왜 이렇게 좋아져? 자, 이럴 때는
기증품을 파시든 아니면 넣어두시죠, 저기에다가.
어떤 거를 먹어볼까요? 자, 카메라 너는 내가 써본 적이 없으니까. 어. 야, 아.
쓰는 게 아니라 환전하는 거 아니야? 팔아보고.
아니야, 저거는 넣어두는 거야. 야, 못 팔아. <laughs> 야, 못 파냐? 권총? 아주 좋아. 자, 좋아. 샷건은 아껴주지, 내가. 이러고 이제 샷건으로만 잡아야 되는 적이 있다? 아, 그러면은, 아, 바로 이제 뒷목을 잡아.
기대가 되는군요. 크리스마스가.
에잇. 뭐야? 아, 톱니바퀴, 톱니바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탄환이 있어요.
음.
에? 너 뭐니? 아, 아, 내가 잘못 봤구나. 그래. 산탄손 타임. 에너지, 에너지. 뭐, 이, 이제 바이오매스면 이건 바이오 에너지야지.
<laughs>
사, 음, 여러분 모두 사회주의. <laughs>
사회주의 낙원을 <laughs> 건설하기 위해.
아, 아, 여러분들 사회주의의 낙원을 만들고 싶나요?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예, 만들 수 있어요.
네?
대신에 저기 심형처럼 이제 백병원을 놓고 있어야 돼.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내가 운전하는 진짜.
네. 여기가 어디요? 아, 병원이요. 아니지. 이제 나는 세종이요. <laughs> 아, 이거 있잖아요.
어, 반갑 나는 조선의
나는 조선의 세종이요. 네가 세종이면 난 뭐냐?
나는 사대왕 세종이라고 하오.
난 떼세종이지롱. 어, 금속 조각이 두 개?
간단썰. 아하.
왜? 그래, 일단은 천천히 먹을 수 있으니까 종을 하나 삽시다. 그래요. 권총으로도 잡을 수 있잖아. 괜찮아, 권총으로 잡아. 아, 불길해. 불길해. 아, 불길해. 어? 어, 쏠, 쏠 수 있어.
그렇다.
The building is heavily affected by the anomaly.
어, 밝다. 밝을수록 불길한 법이다. 아이들은 더는 문 너머로는 말 걸어오지 않는다. 이전만 해도 내게 음식을 남겨주곤 했는데 그렇지만 상관없다. <laughs> 그들이 격리되지만 않았으면 했는데 격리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하.
날 까먹은 것도 있다. 그렇다. 그 아이들은 이제 없다. 안타깝다.
오.
아. 석션, 석션, 석션.
That light. It must be the anomaly core.
아. 아. 아.
<laughs> 자동 저장. 복도가 길군요. 네.
아.
복도의 조합은 상상 이상이죠. 공포게임에서 복도란 요소는 참 중요하죠.
아, 잠시만요. <laughs> 오.
예.
어.
아, 그냥 예, 바닥이 무너져 내린 것 같고 놀라시군요.
진심?
아, 여러 명인 것 같아요. 다 근데. 어, 복도한다. 한통 주세요.
아, 진짜 크게 만드는구나.
어어.
어, 어? 가스 생성해요.
아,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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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아, 첫 사망.
하. 아, 어렵다. 뭐 도망칠 수라도 있나? 이거?
탈출구 같은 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래요. 여기로 돌아와 주면.
근데 일부 개체는 독을 쓰네요. 오돈과 오돈이 합쳐져서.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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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네, 개고생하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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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Such is our calling.
아, 아, 쟤네 진짜 짜증나. 아, 내 총.
완벽해.
Entering Sector D three. Proceeding to the dive point.
이쪽으로 가라는 것 같죠, 지금.
예.
아, 잠시만요.
야옹이래요.
약간 안 되네. 어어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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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아, 잠깐만, 야, 너 다, 너 달라, 너 왜 달라, 너 왜 달라. 아, 아, 어렵다. 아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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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휴. 아, 어렵다. 아, 어렵다. 어, 생각이 많아지는 밤이네.
정말, <laughs>
생각이 많이, 어, 생각이 많아지는 밤.
정말 고생이 많소이다.
지금 이 밤은 생각이 많아지는 밤이다.
이 또한 경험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경험은 별로인데.
무릇 좋은 검이라는 건 대장자이가 정말 수백, 수천, 수만의 두들김으로써 완성되는 법이라고 하죠.
내가 두들겨주고 있는데.
이렇게 요미님이라는 단단하고 뛰어난 강철이 멋진 검이 되는 겁니다.
아, 검이 깨지겠는데.
네?
요미님이 강한 검이 되는 게 정말 보기가 좋아요.
아, 그래 알겠어. 해양 발전기 한번 해보자. 군사 질서 유지 경계해라. 무정부주의자들이 어지러운 시기 때 어주고저주고 하. 잠깐만, 나 깜짝이야. 다친 소리 때문에 놀랐네. 어, 화학물질 왜 한 개만 줘? 불법 행위를 뭐 반공화국 구호 홍보, 선동적인 음악 재생, 일반적인 타락행위. 이미 나라 다 타, 이미 다 타락했구만.
<laughs> 그건 맞죠.
이미 다 갔구만. 갔네 갔어. 어, 이거 뭐, 뭘로 열란 거야 이거? 아, 나가는 거구나. 우리 말로 할까?
어, 운이 좋으시군요.
아, 진심으로. 제발 회복력, 제발 회복력. 중짜리 하나. 아, 진짜 이런데 하나도 없어. 말도 안 돼. 어, 이거는 태워야겠다.
야,
그러면은 여기 자원이 나오네.
오, 맞, 맞네요.
아, 권총탄약 세 개는 더 먹었어. 네. 여기에도 뭐 있나요? 없어?
너무 있네요.
있구나. 술. 아, 진심. 왜 그러냐.
이걸 잘 만드네요. 내
아이고, 내 팔자야. 어, 누나 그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그, 여기에는 뭐가 있나요? 뭐가 있나? 그래, 올라가는, 내려갈 수 있구나. 주변을 잘 경계해 봅시다. 봤죠? 어딜 방어하는 거야? 어딜 방어하고
방금 애가 하울링 같은 걸 한 게
안 되지. 안 되지. 괜히 했네.
본인의 피를 깎으면서도 모든 애들을 불태우셨군요.
새로운 여명 지역구 시민에게 알림. 집 떠나지 마라. 지시 없음 대피하지 마라. 격리는 아직 유효하다. 후속 안내를 기다리라. 후속 안내는 무슨. 아, 혹시 모르니까 주변에 뭐가 있을지만 한번 볼까요? 얘들 파밍을 또 한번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고요.
짤막에
야, 열려라 착해, 열려라 착해. 배달 공짜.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아.
좋은데요?
오호,
만화책
군인의 삶.
일본이 있었나 보네요. <laughs>
이것도 모으라고 하지? 이것도 모으는 그런 퀘스트가 있진 않겠지? 아, 퀘스트는 아니, 퀘스트는 아닙니다.
일본
그래요. 다리를 연결시켜주고 여기서 지나갈 준비를 해주면 되죠. 네, 여기에 뭐가 있나? 라고 하기에는 아까 왔던 데죠. 거짓말쟁이들. 그래요.
라이어 라이어.
어? 오 초밖에 말할 수 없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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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거짓말쟁이야 이러면서 춤추는 너클즈가 생각납니다. 에이,
나중에 라이어 해도 되겠네요. 게임.
블록
Target resided in flat number forty-eight. Moving up.
굳이, 굳이 이동을 해야 할까?
아마?
굳이 이동을 해줘야 될까? 잠시만요.
거장인데?
이제 아, 이거 어디다 쓰란 거야? 아, 일단 감사합니다. 저장이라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장 안 줬으면 내가 너네 진짜.
이 겜브를 비울 때가 됐군.
잠깐만. 음, 야미. 혹시 여기도 안정성이 있네요. 자, 일단 안정성을 유지를 해봅시다. 아, 그러니까 이 에너지 뱅크를 어디다가 쓰냐. 이 에너지 뱅크를 도대체 어디다 쓰나이까.
쓰고 있네요. 업그레이드.
아, 찾아야 돼요. 아, 그러면은 잠시만요. 이거를 하나 더 넣고 갑시다. 불안해서 살 수가 있어야지.
아,
내가, 내가 불안해서 살 수가 있어야지. 하.
I have located an elevator. It is locked.
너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아, 주변에 독을 까네요.
아, 그럴 줄 알고 내가 챙겨왔.
음, 네, 잘했어.
Something is here.
아, 왜 그럴까? <laughs> 아, 왜 그러지? 아, 왜 그러지?
아,
왜, 왜 그러지? 아, 힘들다.
어, 거기에 뭔가 있네요.
아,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하지만 해야 한다.
돌 태우면 되겠네.
어, 올 줄 알았지. 아유, 아, 뭐야, 있었잖아. 아,
아하.
드리는 거 없나요? 이 정도면 하나쯤은 있어도 되지 않나요? 안 되지, 안 되지.
좋아요.
내가 얼, 음, 내가 얼마나 당했는데. 자, 모두. 어, 에드워드? 내가 아는 에드워드는 강철의 연금술사인데.
<laughs>
자, 남아있다 확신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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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드워드도 가셨다. 오케이. <laughs>
어?
와, 나쁜 놈들 아무것도 안 줬어. 내가 이래서 챙겨오는 건데. 자, 챙겨와야겠죠.
일 층 가서 아까 못 먹은 템플 있잖아요. 함에 그,
어떤 거였죠?
그 일 층에 아이템 하고 저장 있는 데 있잖아요. 그 아까 인벤토리 어, 어, 자리 없어서 못 먹었던 아이템들 있는
일 층?
아, 구체적으로 바꾸시면 돼요.
아, 적어도 슬라이딩이라도 있었으면 좋았건만.
곧, 곧,
You're fine. 어디 말씀하시는 거죠?
아, 합류. 지금 열두 시 십팔 분이죠.
너가 나가라. 하... 아,
아, 파밍 다 먹은
네, 여기에 있는 건 제가 다 퍼먹은 게 아니고, 에이, 여럿이 그러네. 그, 약간 이게 체력적으로 한계라기보단, 야, 정신력이, 정신, 정신이, 야, 나갈 거, 나가는 맛이야.
원래 이렇게 하면서 정신력도 키우는 겁니다.
아, 이런 정신력은 별론데.
아니요, 뭐든 키워놓으면 다 나중에 득이 됩니다.
아,
언젠간 득이 될 겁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짱돌. 음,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태워야 되는 자리가, 아, 태워야 되는 자리가.